안녕, 조님들 안녕하세요. 유나니입니다. 어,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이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동안 안 쓰고 묵혀뒀던 장비들은 제가 방출을 하고 앞으로 이제 꼭 필요할 장비들만 남겨놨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어떤 장비를 쓸 건지, 그리고 이제 그걸 설명하는 김에 오늘 정리도 할 겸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제 그동안 썼던 텐트들, 그리고 앞으로 쓸 텐트들, 아직 장비가 제가 또 구입, 이번에 새로 구입한 것들도 있고 이래가지고 다 갖춰지진 않았는데 일단은 한번 정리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텐트들은 제가 한쪽에 모아놨어요. 이게 제가 육 년 전에 처음 캠핑을 할 때 샀던 텐트거든요. 이게 폴로스토프 텐트인데 지금도 여름에 잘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판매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또 여름용 텐트로 쓰는 게 이게 몽가투. 이거는 제가 백패킹용으로 사용을 하거든요. 몽가투는 이거는 진짜 중고나라에서 거의 새 제품을 십이만 원에 구입해서 여름용 텐트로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. 제가 백패킹도 하고 오캠도 하기 때문에, 어, 백패킹용 텐트도 있고 오캠용 텐트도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거는 올 겨울에 사용하려고 제가 구입한 거예요. 옵티마돔. 옵티마돔 제품이고, 어, 이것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요. 한 이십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지금 올 겨울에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싱글 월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 텐트 같은 경우는 제가 제일 아끼는 텐트, 텐트예요. 애증의 텐트인데, 어, 이 텐트는 블랙 다이아몬드의 피츠로이 제품이고 이게 이제 좀 커요. 이, 삼 인용이다 보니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겨울에 진짜 이만한 텐트가 없어가지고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와니하고 이제 피츠로이하고 제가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아와니는 이제 공간이 조금 덜 나오고 피츠로이는 공간이 잘 나와가지고 이거는 무거워도 백패킹 할 때 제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근데 항상 겨울마다 생각해요. 이거를 방출할까 말까 방출할까 말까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만한 텐트가 없어서 이거는 저의 애증의 텐트입니다. 그때 살 때 백만 원 이상으로 꽤 비싸게 줬던 것 같아요. 한 이 텐트 같은 경우는 한 사, 오 년 정도 됐어요. 어, 그리고 이거는 힐맨 벙커돔 투.
이 벙커돔 투 같은 경우는 그때 진짜 없어서 못 구할 정도로 어, 제가 아주 잘 사용했는데 사실 작년에는 한 번도 안 썼어요. 그래서 이것도 좀 방출을 할까 말까 하다가 얼마 안 되기도 하고 그래서 방출해도 그렇게 큰 돈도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방출을 하지 않았습니다. 또 이게 또 백패킹 할 때도 그렇고 오캠 할 때도 그렇고 또 쉘터로 사실 좀 모양은 별로 안 이쁘다고 생각되는데 그래도 가격 대비 가성비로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는 좀 주로 되게 고가의 제품을 선호하기보다는 그냥 가성비로 쓸만한 제품, 장비에 그렇게 큰 욕심이 없기 때문에 가성비로 쓸만한 제품을 좋아하고 선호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이 텐트는, 어, 차박용으로도 쓰고 오캠용으로도 쓰고 있는 아코플라의 사하라 텐트예요. 이거는 제가 이 텐트 빼고는 큰 텐트는 다 방출했어요. 일단 왜 그랬냐면은 이거는 차박용으로도 쓸 수 있고 오캠용으로도 쓸 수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모드를 변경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인이랑 같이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기도 하고 또 개인적으로 오캠 갔을 때는 이 텐트만 쓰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설치하기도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 또 예쁘고 해가지고 저는 오캠용 텐트는 이 하나만 빼고 나머지는 다 방출을 했어요. 일단 오캠용 텐트답게 이렇게 부피가 굉장히 크고 구성품이 좀 꽤 많습니다. 저는 사실, 어, 백패킹을 가-, 더 오캠보다 좋아하긴 하거든요. 왜냐면 이렇게 큰 제품을 좋아하고 선호하질 않아요. <laughs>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텐트는 아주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경량 타프예요. 이거는 지인이 줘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큰 타프. 이것도 육 년 전에 제가 캠핑을 할 때 구입했던 타프인데 굉장히 무겁거든요. 콜맨 건데 무거운데 그냥 또 요만한 게 없어가지고 크기도 크고 그래서 이것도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가끔씩 오캠 갈 때 사용해요. 그리고 이거는 야전 침대. 야전 침대도 사실 비싼 제품이 있는데 그냥 가성비로 네이처하이크 제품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도 진짜 뭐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육 년 됐어요. 육 년 된 제품이고 육 년 동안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. 저는 장비를 한번 사면은 좀 오래오래 잘 쓰는 편이에요. 이거는 서머레스트 제품, 그리고 이거는 네이처하이크 거. 네이처하이크랑 서머레스트랑 사실 쓰면서 큰 차이는 못 느끼겠어요. 이게 조금 더 푹신푹신하다? 그리고 이거는 레이드백 기어라고 제가 이거는, 어, 상, 상품으로 받았어요. 이벤트 해가지고 상품으로 받았는데 이거 하나만 깔기 좀 푹신푹신하지 않다고 느껴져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깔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백패킹 가서 이렇게 잘 사용하고 있고, 이건 오캠에서도 잘 사, 사용하고 있고 야침에나 뭐 이런 거 깔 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백패킹, 백패킹용 그 에어매트 엑스패드 씬 제품이고, 사실 요즘은 가볍고 작고 이렇게 좋은 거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요만하게.
이거 좀 부피가 큰데 이것도 사실 사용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가지고 이것도 한 육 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주 지금까지 육 년 동안 빵꾸난 것도 한 번도 없고 아주 따뜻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의자, 이렇게 두 개는 백패킹용 의자고요. 요거는 오캠용으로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의자도 안 쓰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다 방출을 하고 딱 필요한 것만 남겨뒀어요. 이거는 체어 제로, 백패킹 할 때 잘 쓰고 있고요. 이거는 체어 원. 이거 두 개는 뭐 번갈아 가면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조금 뭐 가, 멀리 높은데 멀리 걷는다 이러면 이거 가져가고, 별로 안 걷는다 하면 이거 가져가고 있어요. 또 그 다음에 이거는 진짜 알리발, 알리발로 되게 저렴하게 산 건데 이것도 한 사, 오 년 된 것 같은데 잘 쓰고 있는데 솔직히 좀 불편해가지고 어차피 방출해도 뭐 가격을 너무 싸게 줬기 때문에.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의자, 마운트 리버 거. 이거는 진짜 제가 사실 하나가 있었는데 불에 타가지고 또 다시 구입했어요. 불에 너무 화롯불에 그냥 화롯불을 안 끄고 자가지고 술 먹고 <laughs> 술 마시고 화롯불 안 끄고 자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엎어져가지고 탔어요. 그래서 새로 구입했는데 이거는 구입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신상입니다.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일단 이거는 투스텝 체어라고 어, 제가 앉아본 의자 중에서는 제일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캠 갈 때는 무조건 이 의자를 들고 갑니다. 그리고 이것도 며칠 전에 구입한 의자예요. 제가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좀 의자가 예민하게 좀 느껴져서 이거는 노마드 제품인데 앉아보고 좀 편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얼마 전에 한, 한 달 전에 구입을 했습니다. 어, 침낭 같은 경우는 이게 제일 초창기에 썼던 모델이에요. 도우터. 이거는 일단 부피도 크고 별로 따뜻하진 않아가지고 잘 안 쓰는데 이건 어떻게 쓰냐면은 제가 이제 발포 매트를 깔고 그 위에 조금 더 따뜻하게 할 때 위에 한 번 더 깔는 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, 이거는 여름용 침낭이에요. 여름용 침낭이고 네이처하이크 제품인데 일단, 어, 패킹하면은 부피도 굉장히 작고 그래서 따뜻하기, 여름에 뭐 시원하기도 하고 따뜻하기도 해가지고 이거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여름용 침낭. 그리고 오캠 할 때도 백패킹 할 때도 똑같아요. 저는 침낭 이거 똑같이 사용하는데 어, 저는 몽벨 침낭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일단 몽벨 침낭이 패킹이 편하기도 하고 부피도 좀 작은 것 같아가지고 몽벨 이거 뭐지? 다운어거 샵 제로 이거하고, 그 다음에 정말 추운 날, 정말 추운 날은 이거 이엑스피, 이엑스피 들고 갑니다. 일단 패킹이 편해서 너무 잘 쓰고 있어요.
앞으로도 침낭은 바꿀 생각이 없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베개. 베개 같은 경우는 저는 베개를 진짜 많이 써봤거든요. 좀 잠자리에 잘 때, 어, 베개가 예민해가지고. 근데 진짜 여기 니모 제품만 한 게 저한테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백패킹 갈 때 사용해요. 이거 되게 백패킹 갈 때 부피가 작기 때문에 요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사용하고 있고, 요만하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얘는 오캠에서 사용을 해요. 얘가 조금 더 푹신푹신해요. 근데 부피가 커가지고 얘는 주로 오캠에서 사용합니다. 같이 똑같이 니모 제품이에요, 이거는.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, 어, 백팩, 아, 캠핑용 베개는 이렇게 니모 제품을 사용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그 난로. 난로는 제가 이거 이번에 새로 샀어요. 보여드리면은 아직 한 번도 개시를 안 했습니다. 이렇게 블랙 컬러로. 개시도 안 해가지고 지금 설명서도 그대로 들어있어요. 근데 이거 한번 개시를 해야 되는데, <laughs> 그래서 캠핑을 가야 되는데, 제가 파세코 이거 난로 같은 경우는 캠프 이십칠을 삼 년 정도, 어, 다른 지인이 빌려줘가지고 사용을 했는데, 일단은 도요토미랑 엄청 고민을 했는데 파세코는 이렇게, 어, 접어지잖아요. 그래서 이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샀고, 사실 좀 심지 때문에 좀 고생을 하긴 했거든요, 파세코를 쓰면서. 그래서 장단점이 정말 명확한 난로라고 생각을 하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, 좀 접, 접어져서 크기가 작아진다는 점이 저한테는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파세코 난로를 구입했습니다. 올 겨울에는 이 난로를 가지고, 어, 캠핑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스탠리 거 워터 저그, 이거 선물 받았어요. 일단 워터 저그도 그렇고 아이스박스도 그렇고 저는 스탠리 제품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잘 사용하고 있고, 그리고 아이스박스도 스탠리 제품, 이거는 이마트에서 구입했어요. 요즘, 요즘 이마트에서 이거 굉장히 싸게 구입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아이스박스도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코베아, 이걸 없으신 분들 아마 없을 거예요. 코베아 쓰리에이 그 구이바다인데 보시면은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죠. 육 년, 육 년 동안 진짜 잘 썼어요. 이거는 근데 쓰다 보면은 이게 바닥이 망가지거든요. 쓰다 보면 여기 코팅이 벗겨져요. 그래서 저는 이 코팅팬만 다시 구입을 해가지고, 어, 아직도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구이바다 미니. 이거는 주로 이제 혼자 캠핑 갈 때, 차박할 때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일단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좀 이것도 세월의 흔적이 좀 느껴지긴 한데 이렇게.
이것도 정말 혼자 캠핑 갈 때는 이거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에코플로우 파워 뱅크. 이거 진짜 꿀템입니다. 꿀템. 왜냐면 저는 차박할 때 그냥 침낭에서 자거든요. 침낭에서 자는데 요거랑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얘는 전기장판이에요. 유에스비 전기장판 조그만 거. 이거 그냥 상체 부위에만 이렇게 깔아놓고 여기 껴가지고 쓰면은 여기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유에스비 이렇게 꽂아가지고 쓰면은 진짜 따뜻합니다. 이거 하나만 쓰면은 좀 추우니까 발바닥 아래 핫팩 해가지고 자면은 더워요, 더워. 겨울에도 진짜 추울 때도 더워요. 그래서 이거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, 이거는 예전에 제가 올렸었는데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이게 허그엔, 허그엔 제품, 허그엔 제품이에요. 여기 이거 누르면 이렇게 이거, 이거 누르면 온도 조절도 돼요. 그래서 이거는 앉아있을 때 의자에 딱 깔아서 쓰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잘 때 그냥 쓰기도 하고, 그래서 이거 진짜 잘 사용하고 있는 꿀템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서큘레이터. 크레모아 거하고 카고 거하고 두 개 다 사용하고 있는데, 어, 장단점은 없어요. 둘 다 그냥 잘 사용하고 있고, 이게 왜 두 개나 있냐면은 제가 이거는 선물로 받았고 이거는 제가 직접 구입을 했어요. 근데 둘 다 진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겨울에도 저는 난로 켜놓고 그냥 서큘레이터 켜놔요. 위에 이제 팬은 너무 비싸가지고 그냥 서큘레이터를 사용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오캠용, 백패킹용 해가지고 라이트 크레모아 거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코베 알파인 마스터. 이것도 진짜 이거는 정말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코베 알파인 마스터고, 이게 원래 초창기, 초창기에 들어있던 건데 한번 에이에스를 맡겼어요. 에이에스 맡겼더니 제가 이거 정말 초창기 나올 때 샀거든요. 이렇게 돌리는 제품으로. 안 빠지네. 이렇게. 이게 하도 껴놔가지고 잘 안 빠지네요. 그냥 껴놓고 사용을 합니다. 이렇게. 오래된 흔적이 보이시죠? 이것도 정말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얘는 잘 사용을 안 하는데 이거랑 이 후라이팬은 진짜 잘 사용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부띠. 부띠는 오캠 할 때도 그렇고 그 오캠 할 때도 그렇고 백패킹 할 때도 그렇고 저는 발이 진짜 시렵기 때문에 얘도 그냥 싼 제품으로 샀거든요. 싼 제품으로 사가지고 구스다운이에요. 그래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거는 백패킹용 테이블. 제가 지금 테이블은 새로 구매한 게 아직 도착을 안 했고, 또 그 다음에 오래 썼던 테이블을 지금 에이에스 맡겨놔가지고 지금 테이블은 이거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거 백패킹용 테이블은 이걸로 잘 사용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디팩. 디팩은 이렇게 두 가지로 음식 담는 건 여기다 담고 식기류는 여기다 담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컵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놔둔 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데, 그냥 일단 요거는 선물 받아가지고 스노피크 거, 이거는 백패킹용으로 이것도 육 년 정도 됐어요. 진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예전에 썼을 때 이거는 사람들이 물어보더라고요. 제가 스위스 갔을 때 이건 제가 이건 제가 스위스 갔을 때 사온 거고, 이거는 친구가 스위스 가서 선물용으로 사다 준 거예요. 이것도 세월의 흔적이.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사준 소주컵. 이게 소, 소리가 좋아요. 소리 좋죠. 소주컵은 이것만 사용해요, 지금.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은 다른 사람 한 잔 먹, 한, 두 잔 먹을 때 저는 한 잔 먹으면은 빨리 취한다는 거예요. 잔이 좀 커요. 또 장비가 많이 있긴 한데, 어, 제가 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. 저는 와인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백패킹 갈 때나 이제 오캠 갈 때도 와인병 너무 무거워가지고 여기다가 들고 가요. 이거 거의 한 병 가까이 다 들어가요. 이렇게 열면은 입구가 이렇게 돼 있고, 와인 넣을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넣으면 돼요. 이것도 그때 뭐 그냥 인터넷에서 한 이만 원대에 산 것 같은데 이것도 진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물통, 이거 진짜 요물 같은 아이템이에요. 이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돼요. 그러면 딱 부피가 작아지죠. 이것도 백패킹 갈 때도 자주 쓰고, 제가 오캠 갈 때도 이거는 가져가가지고 자기 전에 그 텐트 안에서 물 마실 때 요걸로 많이 먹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부피가 작아지는데 물을 넣으면은 이렇게 무려 일 리터가 들어갑니다. 이거는 되게 비쌌어요, 살 때. 제품이 그때 제가 살 때는 제품이 없어가지고 거의 사만 원 정도 주고 샀어요. 근데 이것도 잘 쓰고 있습니다. 사실 두 개 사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하나만 샀어요, 얘는. 그리고 뭐 백패킹 할 때 소토, 이거는 뭐 다 아시죠? 그리고 칼은 오피네라고, 이거 초창기 때 쓴 산 칼인데 이거는 잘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거 두 개 있고, 그 다음에 집게는 그냥 뭐 이거 두 개 사용하고 있어요. 일단 둘 다 너무 편해가지고 이거는 인터넷에서 가위 집게라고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인터넷에, 아니 예전에 유튜브 올릴 때 많이 물어봤던 제품인데 이거는 그냥 티탄 집게고 이거는 티탄은 아닌데 아주 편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숟가락하고 젓가락 같은 경우는 저는 젓가락은 사용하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어, 숟가락하고 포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한 육 년 정도 됐는데 잘 사용하고 있는데 좀 이제 여기 좀 꼬질꼬질하게 때가 꼈어요. 그래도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, 간단하게 인-, 제가 이제 꼭 써야 될 제품들만 남겨놓고 다 정리를 했는데 혹시 또 뭐 장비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앞으로 제가 또 이제 추가적으로 구입해 놓은 장비들이 또 도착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추가적으로 장비가 세팅이 되면은 차박 장비도 지금 이제 세팅을 해 놓은 상태인데 그 장비들도 오면은 리뷰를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